다니엘 사백육십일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 일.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 이십일 장을 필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고 또 레위 지파의 그 소유를 또 나누어 주는 것을 보면서 지파의 그 수대로 또 알맞게 성읍들을 나누어 주는 것을 참 보면서 참 공평하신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더 많이 가지는 것도 더 작게 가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 지파들에게 필요한 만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하나님은 제게도 공평하시고 신실하셔서 하나님 제게 필요한 것들을 알맞게 주십니다. 알맞게 주시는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남들과 결코 비교하지 않게 하시고 특히 은사 부분에 있어서 비교하지 않게 하시고 제게 알맞은 때에, 가장 적당한 때에, 제가 준비됐을 때에 필요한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